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없습니다. 아이씨, <laughs> 거대한님 뭐야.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나 이거 블루 써먹고 싶거든요. 블루 나온 김에 뭐 앨리스 한번 써볼까 생각 중이라서 사냥의 전율 가고 앨리스를 해버리자. 블루를 줄만한 릴리아 주자. 좋네요. 나가라 그냥 너네. 오픈! 그냥 사라져 내 필드에서. 4연패하고 돌거북 들어갈랜다. 용술사 앨리스 해보셨나요? 하셨는데 이번에 가능할지도? 30원 이자 보겠습니다. 아니 뭐 안 뜨면 죽으면 그만이지 뭐. 그런 전략이에요. 이 스테이지는 맞아도 별로 안 아파. 그리고 나가라 너도 그냥. 근데 다음 턴에 돌거북 어떻게 잡지? 아니 근데 제가 레벨업을 아까 한번 쳐놨잖아요. 그래가지고 5레벨이라서 유닛 5마리면 급조한 걸로도 잡을 수 있긴 해. 용술사 딱 받아지네요. 좋습니다. 급조덱 깔끔하잖아. 급조덱. 너하고 있어볼래? 그러면은 용술사의 블루에다가 뭐 할까? 마지막 템 앨리스. 일단 사냥의 전율이 있어서 피흡템은 필요가 없고 딜템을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루데는 주기 싫은데. 원형낫으로 스킬 계속 굴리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건 좀 아마 니코 해가지고 이영변이랑 3비치는 받아줄 것 같거든요. 다음 턴에 6렙 찍히게 해놓고 지 혼자 계속 살아서 싸울 건데 대천사 괜찮지 않을까? 카르마가 붙었네. 일단은 신비술사를 받읍시다. 그렇지. 일단 육용술사가 되긴 했네요. 육용술사에다가 나르 넣어가지고 형변 받으면 되겠다 일단은. 그쵸? 왜냐면은 얘네 용술사가 비취에다가 그거라서 일단은 7레벨에 그렇게 덱을 짜면 되겠다. 한 가지 흠은 여기가 용술사를 가고 있다는 건데 여기는 용술사 심장이야. 용술사 상징이 아니라서 충분히 이제 괜찮지 않나. 여기가 3코 빼주니까 스웨인, 이게 용술사가 리신, 볼리베어, 스웨인 이렇게 3마리나 있어가지고 용술사 덱 있으면 좋지. 오히려 3코를 빼주니까 앨리스 삼성작 할 때 좀 좋을 거 아니야, 그쵸? 오히려 좋지. 아, 이걸 또 졌네, 크립 전에. 에휴, 갈아탑시다. 블루랑 용술사랑 아마 대천사 들어갈 것 같고 얘한테.
굳이 비취가 필요할까? 그냥 폭풍이나 받는 게 낫지 않을까? 일단은 솔라리 줄게요. 대천사까지 받아. 요렇게 해놓고 스태틱 마방, 아 뭐야, 앨리스 죽었는데? 스태틱 마방깡 넣어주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스웨인한테 주고 뒷라인에서. 용술사를 안 받고 있다고요? 아 그랬어? 아 용술사 안 줬어? 아 배터리 잠깐만. 난 좀 reroll 좀 쳐서 이성작 좀 붙여야 될 것 같아. 나 너무 약하다 지금. 어떻게 이렇게 약하지? 오케이, 오른 이성. 야 됐다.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돼. 8렙 가자. 오른 이성 붙은 거 굉장히 커요 이거. 야 너도 그냥 앞으로 가라. 요렇게 갑시다. 아니 근데 이거 <laughs> 조합이 애니비아 마렵네? <laughs> 전설 비취. 근데 안돼. 애니비아 먹이면 안돼. 아니 조합이 그냥 애니비아 마렵게 돼있네. 이거 그냥 애니비아 덱 아니야 조합 자체는. <laughs> 용술사의 블루에다가 그렇지. <laughs> 블루 배터리라서 킬을 안 내도 어차피 다시 써. 블루 배터리라서 얘 마나통 40이거든요. 킬 안 내도 스킬 또 써. <laughs> 재밌네. 솔라리는 제조합기로 갈아버리고 오른한테 방템을 줘야겠는데 가고일 하나 만들까? 이거 갑옷 먹고. 7렙에서 이성 찾고 갈 이유가 없죠. 저는 더 이상 8레벨 갈 거예요. 8레벨. 8레벨 가서 소라카 같은 거 나오면은 넣지 않을까. 비취 하나 정도? 아니면 니코도 탱커로 괜찮거든요. 3형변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좋아. 3형변 돼도 좋아 니코. 오야, 스킬 쓰면 계속 날아가잖아요. 원래 킬을 내야지만 날아가는데 확정이야. <laughs> 무한 깨물기, 무한 스킬, 무한 도기빨. 저런 앨리스는 어떻게 잡아야 되냐고요? 그냥 무난하게 님이 이 덱보다 세면 돼요. 그냥 간단해요. 그냥. 앨리스 5마리 나이스. 아까 용술사 덱이 하나가 있더라고. 3코가 겹쳐가지고 잘 뜨거든. 앨리스만 안 쓰면은 잘 뜨거든. 어떻게 5스테이지 초밥에서 완품템으로 용술사 하나 나와가지고 구용술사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용술사 상징은 누구 주면 가장 좋냐고요? 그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르죠. 이런 애들이 문제란 말이야. 워모그 이런 애들. 문제가 아닐지도? 아니 뭐 죽을 때까지 깨물면 되지 뭐. 죽을 때까지 깨물고 사냥의 전율 도망갔다가 또 깨물고 피 채우고 도망가고 또 깨물고. <laughs> 이게 근데 님들아 블루 배터리라서 그래요. 블루에다가 배터리까지 먹어서 그런 겁니다. 참고로 원래는 이렇게 안 돼요. 야 이거 스웨인템 이렇게 갈까 그냥? 구인수 수은 스태틱 괜찮은데? 스웨인 약간 서브 딜러로. 아 근데 얘 분노 날개도 아니고 좀 애매하긴 하다. 그래도 갑시다. 참기 힘든 구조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비취도 받자. 솔라리 버리자. 이거 비취 조합상 이거 별로다. 아이씨, 이걸 누구 줘? <laughs> 이걸 누구를 주지? 이거 그냥 오른한테 넣어놓고 아이템 제거기 있으니까 빼면 되지 뭐. 얘네도 하는 거 없어? 카르마랑 애쉬도 하는 거 없어요 얘네도. 어쩔 수 없다. 예, 일단은 오른에, 아, 오른 스킬 못, 와, 가고일조도 죽는구나. 상관없어? <laughs> 얘가 진짜야. 상관없어. 앨리스 이거 사이클 돌기 전까지 시간만 조금만 끌어주면 돼. 두 번 물면 그만이야. 한 번에 안 죽이면. 그만이야. 나르랑 리신 빼고 세트랑 분노 날개요. 리신은 폭풍이라서 빼기가 싫은데. 뭐 이렇게 하면 분노 날개 받을 수 있긴 해. 그쵸? 애쉬 스킬 공속 깎는 거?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뭐. <laughs> 앨리스 6마리. 아, 뭐야, 볼리베어 6마리구나. 뭐야, 7마리. 어? Reroll 딱 한 번만 더 쳐보자. L! 까비. 잘 붙었는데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걸? 그리고 앨리스가 제가 이거 블루를 줘가지고 시작 마나가 40, 아니 마나통이 40인데 시작 마나 50을 늘려줘서 시작하자마자 거미로 변신하고 시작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이씨. <laughs> 아, 차였어. 아, CC기 그만해. 그만해, CC기. 그렇지. <laughs> 야, 오른 딜 왜 이래? <laughs> 잠깐만. 어? 얘 딜 왜 이럼? 아니, 데캡을 줬다고 해도 이거 딜을 생각보다 많이 박네, 오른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훨씬 딜을 많이 박았네요, 얘가. 아니, 오른한테 용술사를 주라뇨. 그만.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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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앨리스 하나만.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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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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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한 마리가 속속이네. L! 아이씨. 아, 얘 한 마리가 진짜. <laughs> 아, 앨리스. 아, 나 침장 안 봤다, 참. 상관없어? 아, 근데 이다스를 문 거는 좀 아쉬운데? 근데 뭐 죽을 때까지 물면, 아, 재생해. 아, 잠깐만, 이거 진 듯? 아니, 이다스 때리고 나선 뇸뇸이를 때리고 있냐, 너는. 야, 빨리 킬내서 도망가! 아, 까비! 아, 이걸 또 크립전에 또 미친 척하네, 게임이. 8연승인데. 아, 또 크립전에 진짜. 또 크립전에 또 그래, 또. 이온 오른하나? 이거는, 이거 오른쪽으로 가도 얘 이다스 물지 않나? 그래, 리신으로 차버리자. 일단 앨리스를 삼성을 띄워야 돼. 솔직히 분노 날개 필요 1도 없음. 힐링 넣어주는 게 더 좋아. 야, L. 아, 진짜 L. 나 급해, 이제. 나 아까의 내가 아니야. 나 이제 급해. 나 급함을 느끼고 있어, 이제. L. 어우씨, 미치겠네. L, L. 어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우, 힘들다, 힘들어.
이러면은 얘 니코 필요 없고. 야, 앨리스 삼성 가자. 먹어. 그렇지. 먹어. 먹어. 그렇지. 너네들 당해야겠구나. 먹어. 당해야겠구나, 너네. 먹어. <laughs> 먹어. 먹어. <laughs> 7791? 먹어. 먹어. <laughs> 당해야겠구나, 너네는. 3코나 더 찾아볼까나? 얘네나 삼성작 보자. 그러면은 얘가 더 세지거든요. 잠깐만, 나 여기 만날 차례다. 리신이 저걸 차줘야 된단 말이야, 이거를. 이거는 그 뭐냐, 그거에 집착할 게 아니고, 아, 클론으로 만나네, 여기를. 어차피 만날 거면 원품으로 만나서 피를 조금이라도 깎아놓는 게 좋은데. 브라움을 끊어. 아유, 개튼튼하네. 뭐야 이거. 오케이, 끊어서. 그렇지. 뒷라인으로 들어갔다. 그렇지. 그렇지. 끝났어, 이러면. 끝. <laughs> 뒷라인 하나씩 정리되는 중. 끝. 소나, 너도 죽어야겠다. 끝. 코르키, 너도 죽어야겠다. 끝. 이다스, 이제 너야. 너도 죽어야겠다, 이 녀석아. 끝. 그렇지. 미치겠네, 이거. <laughs> 창고 미치겠는데요? 정신 나가버리겠네, 창고. 야, 리신 나오기만 해봐. 오케이. 스웨인 나왔다. 여기 만날 차례구나. 스웨인 삼성 붙었고, 올리베어, 소라카, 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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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얘도 세지거든. 얘도 이제 체력이 더 늘어나거든요. 8183 됐습니다. 브라움 나이스. 그렇지. 아, 이다스를 물었는데? 잠깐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다스가 리신이 이번에는 차줘가지고 오히려, 어? 킬만 내면 돼. 킬만 내면. 아씨. 근데 스웨인도 얘도 미쳤거든요. 구인수 스태틱 수은 스웨인 얘도 미쳤거든. 얘도 미쳤거든. 얘도 미쳤거든. 아! <laughs> P15 남았는데. 아, P15짜리 저거를 못 끊어가지고. 부용술사는 못해요. 세트도 없고 피가 없어. 용술사 소라카 주고 이거 조금 더 그거 하자. 더 강화시키자. 조금만 더. 아니야, 빛이 좋아. 소라카 이성인데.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담궈야겠네. 근데 여기는 뭐 무조건 이기고, 이다스가 문제야. 이다스 한 방에 못 보내가지고 이다스가 시간을 너무 끌어서 저기가 문제란 말이야.
앨리스 이거 혼자서 다 정리 가능하거든요. 사냥의 전율이 있어가지고 피흡도 있단 말이야 지금. 그렇지. 먹고 먹고 먹고. <laughs> 대천사라서 주문력도 늘어가지고 더 세지거든. 심지어 15,000 딜 안 죽었네. 자, 리신까지 삼성 붙었고요. 이러면은 삼성이 하나 둘 세 마리이기 때문에 얘네 용술사 이거 다 앨리스한테 보탬이 되는 애들이거든요 결국에는. 리신을 그러면은 이렇게 넣자. 리신이 엿다가 놓으니까 돌아가지고 이다스를 열로 찬 것 같아, 그쵸? 그래서 엿다가 놓으면은 리신이 안 돌고 일로 찬단 말이야. 일로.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잠깐만, 이다스 바꿨니? 안 바꿨구나. 오케이. 아니야, 볼베랑 자리 바꾸면 안 돼. 앨리스가 얘를 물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볼리베어 자리에 놓으면은 이다스를 물러갈 수도 있어요. 어쩌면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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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갔어. 일단은 잘 들어갔고 코르키 물었어. 그렇지. 이겼다. 아까도 심지어 이다스를 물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피 18 차이였나? 그걸로 졌잖아. 진짜 아쉽게 졌거든요 정말로. 아, 근데 여기는 왜 내가 이길 때마다 클론으로 만나냐? 아니, 원품한테 데미지 좀 주자. 왜 이길 때마다 클론으로 만나는 거야 여기. 수은을 누구 주냐? 리신 줄까? 리신이나 볼리베어 둘 중에 하나 줄 건데 차기 좋게 리신. 그니까 내가 봤을 때 볼리베어 이거 짜잘한 딜도 괜찮긴 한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전설로 앨리스 먹으면 어떤가요? 아니, 말이 되는 소리라세요. <laughs> 얘 소나랑 이거 보는구나. 시너지 몇 개냐고요? 몰라요. 꽉 찼어. <laughs> 시너지 꽉 찼어 저기. 몰라 시너지 몇 개인지 도대체. 오케이. 아, 앨리스 돈다 얘. 아, 나도 돌아버리겠다 진짜. 앨리스 얘 때문에. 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니 도대체. 제발 이쪽으로. 오케이. 뒷라인 끌었어. 그렇지. 됐어. 이거면 됐어. 코르키 두방 컷! 아! 변이 상관없어. 두방 컷! 가자! 룰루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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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연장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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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씨. 어우, 무섭네. 무섭네요. <laughs> 소나랑 코르키 견제, 야, 소나 견제해야 돼. 소나 한 마리 남았네? 야, 니코 있구나! 아이씨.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견제, 애초에 내 상점에 나와있던 거라서 견제할 것도 없었어. 이미 견제가 돼 있었어요, 내 상점에서. 그냥 띄운 거야, 얘가. 어쩔 수 없어. <laughs> 시식이 되게 긴데, 이거 소나. 야소도 있어가지고 이거 나, 야소 잡았나? 어?
오, 야. 아! 변이 아파! 코르키 빨리 끊어야 돼. 아, 피하긴 했어요. 소나 스킬 피하긴 했는데. <laughs> 잠깐만, 앨리스야. 앨리스야! 그렇지! <laughs> 그렇지. <laughs> 아이고 맙소사. 소나 침장 먹이고 소나 스킬을 애쉬가 빼줘야 돼. 얘네 뒷라인 맞으면 안 좋을 것 같아. 소라카가 힐링을 해주는 것도 또 무시 못하거든. 뒷라인 잘 깎아먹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치. 코르키. 아, 코르키를 안 때렸네? 스웨인도 살아있으면은 얘가 나름 딜을 넣어주는 애거든 얘도. 아, 이거 혼자 남 이거 야소를 못 끊었다. 이거 처형당하겠다. 야소를 못 끊었네. 아오, 나 여기 못 이기겠는데? 저 여기 못 이기겠는데요? 막판 뒤집기 전설? 전설을 줄까? 아이템 제거기로 대천사 빼고 전설 줘볼까? 앨리스한테? 막판 뒤집기. 어차피 다 지는 거 확인했거든. 대천사 빼고 막판 뒤집기 노려본다. 전설이면 야소한테 더 약해지는 거 아니냐고요? 나는 <laughs> 모르겠다. 난 모름 난. 아, 볼리베어 너네는 먹지마. 오씨! 먹히는 운명이구나. 야, 전설 앨리스 가봐. 전설 앨리스 가봐. 체력 1554? 야, 전설 앨리스 해봐. 일단 야스오는 죽었어. 야스오는 죽었거든요? 대천사가 없어서 근데 점점 세지지 않는 게 아쉽다. 대천사가 없어가지고 세지지 않아. 야, 이겼다. 잠깐만, 이거 연장전, 야! 연장전! 안 돼! 아, 끄, 깍! <laughs> 아, 아쉽네. 근데 저 상대가 너무 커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네요. 아, 이것저것 해봤지만 아무튼 뭐 재밌게 뽑았네. 배터리에 블루를 준 앨리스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용술사 앨리스 덱 알아봤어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